안녕하세요. 당신의 sewing 파트너 니들홀릭의 혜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원단은 작품의 완성도를 위해 심지 작업을 하여 불편함을 획기적으로 줄인 아이디어 패브릭인 샴브레이 접착 안감 심지를 소개드립니다. 원단에 대해 소개드리기 전에 심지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드릴게요. 심지는 원단이 빨리 닳거나 해지는 것을 방지해주며 원단의 두께를 용도에 맞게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작은 작품에서부터 의상까지 빠지지 않고 사용되는 중요한 부자재입니다. 심플소잉에서 보여드리는 접착식 안감 심지는 안감과 심지의 장점을 더해 개발된 상품으로 여러 번 작업해야 하는 심지 작업 단계를 줄이고자 개발된 접착 안감 심지입니다. 안감 대용으로 사용되는 원단인데 심지의 역할까지 참 유용한 상품이죠? 안감 심지의 부착 방법은 스팀 없이 다림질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스팀을 하면 탈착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안감이 따로 필요하지 않는 홀겹 소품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무지부터 플라워 패턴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간단한 소품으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에도 꿀템으로 찾아올게요. 안녕!